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차트 유형. 차트 유형이라는 것은 지지와 저항의 반복적인 흐름이다. 그 흐름인 곧 시간 속에서 흘러가죠. 그 차트 유형 속의 핵심 패턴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제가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에, 우리가 해선 시장에 나스닥이든 항생이든 골드, 또 오일 뭐 등등 종목이 많죠. 핵심 패턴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만들어지고 소멸된다. 만들어지고 목적이 이루어지면 소멸된다. 두 번째, 이것이 시장 참여자의 심리이다. 그러니까 이 차트라는 것은요, 시장 참여자의 심리가 정형화, 도형화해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 안에는 이 기술적 분석 안에는 기본적인 내재 가치 분석까지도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우리가 사고팔고 하잖아요. 거기에 다 나타나는 거야. 자, 또 차트 유형은 지지와 저항의 반복적인 흐름이라고 했죠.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시간 프레임이 있어. 그게 실시간 상하위 차트죠. 어, 시간 흐름 속에서 핵심 패턴은 서로 연결되며 연결되며 만들어진다. 그리고 소멸된다. 핵심 패턴은 이평선 기준할 때 가장 신뢰도가 높다. 그리고 시간 프레임 속에서 상위 차트가 신뢰도가 높죠. 예, 상위 차트는 상위 차트 속의 핵심 패턴은 방향성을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위 차트 속의 핵심 패턴은 그 방향성을 가는 과정을 이야기해 주는 거거든. 예. 자, 그리고 다음은 핵심 패턴은 시간 속에서 상호 연결되어 있다. 엑스와이죠. 우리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높나비가 있죠. 여기가 X, 여기가 Y죠. 이건 뭐 간단한 이야기죠. 여기에서 파동을 치고 가는 거죠. 어느 저항대에 맞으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쳤다가 다시 이렇게 빠지죠. 그리고 이렇게 간다든가 하느니 어떤 시간 속에서 상호 연결되어 있다. 자, 진정한 트레이더로 인도하시고 거듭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 이건 제가 신앙인으로서 제가 어려움이 있었을 때 당시 그 기도하면서 제가 이걸 버텨냈죠. 그래서 해외 선물 트레이더로 인도하시고 또 이를 통해 저를 거듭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표현한 것에 표현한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제가 그 핵심 패턴을 제가 다 써놨거든요. 예, 뭐 몇 개만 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해외선물 추천 도서, 그 다음에 해선 인문학 추천도서, 그 다음에 뭐 경제 뉴스 같은 거, 해외선물 철학과 심리 특강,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특강 등등, 그 다음에 차트형 패턴 매매 기법이란 무엇이냐, 차트유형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이평선의 개념 이해, 이평선의 배열도, 이평선의 역할 전환, 지지와 저항선 역할 전환, 이런 것들, 이평선의 완전 정배열과 역배열, 그 다음에 이평선의 각도, 기울기 있죠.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상승 이평선의 이평선 수렴 확산, 하락 이평선 수렴 확산, 뭐, 뭐 이평선 하락 지지 뭐 등등 여기에 쭉 내용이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우리가 삼 분봉 매매는 어떻게 할 것이고 오 분봉 매매는 어떤 내용이라는 것을 거의 한 삼십 분봉 매매까지 지지저항 훈련을 제가 했고, 그 다음에 bull trap bear trap의 원리 이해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중 bull trap bear trap, 삼중 bull trap bear trap, 쌍불, 쌍 bull trap bear trap 이런 거 등등, 뭐 볼린저 밴드 뭐 위에도 뭐 제가 핵심 패턴을 쭉 동일한 그, 그 반복적으로 검증된 것만 다 올린 겁니다. 이거요. 이런 내용은 다 어디에 있냐면요. 물론 이제 코댐 차트 스쿨에도 있지만은 네이버 카페에 그 코댐 차트 아카데미라는 데가 있죠. 거기 보시면은 저희들이 이제 최종 교육 하는 데인데요. 어, 거기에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예전 강의에 어떤 게 있냐, 핵심 패턴이 시나리오를 만든다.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시나리오를 만드는 것은 처음과 끝을 안다는 이야기거든. 어떤 이야기를 거기서 끄집어내는 거야. 그래서 핵심 패턴 속에는 지지와 저항 속에 어떤 과정의 이야기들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제가 전부 정리해서 어, 지금까지 어, 수년에 걸쳐서 예, 걸쳐서 제가 전부 어, 해놓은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승 포크형 패턴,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상승 포크형 패턴, 하락 포크형 패턴, 그 다음에 포위형 패턴이라고 있어요. 가두리 패턴, 또 이평선 교차 지점의 이해 이런 거. 물론 여러분 golden cross, dead cross 알죠? 예. 그 다음에 변곡점, 그 다음에 기간 조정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 자, 왜 내가 이거 기록할 수밖에 없었냐? 왜 내 자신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거야. 내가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수많은 강의를 통해서 이걸 만들어내고 트레이딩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내가 트레이더로서 목적이 뭐예요? 수익의 극대화죠. 수익 극대화를 시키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트레이딩의 완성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 차트를 잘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세분화시켜서 만들어낸 것이 핵심 패턴이에요. 여기 지금 제가 그 차트에 관한 것, 그 다음에 주식이나 해외 선물의 그 차트에 관한 책들이 뭐 한 삼백 권 제가 차트의 분석 연구하느라고 한 책이 있지만은 내가 하다 보니까 거기에 안 나온 게 있더라고. 제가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존 볼린저가 썼던 책도 있고 한옥석이가 썼던 책도 있는데, 거기에는요 볼린저 전저점 지지, 전고점 지지 없습니다. 관성이라는 거 없어요. 상하 밴드에 대해서 엄청 연구를 했거든. 그걸 이평선과 결합을 시켜가지고 보조지표를 다 없애버렸거든. 그 뒤부터 제가 수익이 나기 시작하는데 오래전 일이죠. 예, 지금도 그 차트는 정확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핵심 패턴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 아셨죠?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